삼총사를 하십니까? 파이리 꼬부기, 이상희씨까지 노답 삼형제들 맞습니다. 죽었습니다. 제가 또 히든엔딩 리자몽 엔딩 비공식이지만 보여드렸죠. 신의 꿀잼 포켓몬. 처음에 이렇게 삼형제가 시작을 했다가 중간에 갸라도스를 만났죠. 그 이후에 꿀충이랑도 싸웠고 보시면 모래도지까지 있습니다. 마지막 리자몽으로 하늘로 날아가 버렸습니다. 단댕이 버터플 캐터피까지 꾸구나 얘들아 어떻게 됐니? 그 사건 이후 10년 후 이야기입니다 와파이리에 죽음 보고 싶지 않아 아 1세대에서 4세대로 넘어왔어요 뭐야 10년 후 왔다 누구야 어불 어, 껐습니다 불꽃숭이대 비버 어? 뭐? 저 도대체 뭘소리하는거야 여기 yeah. 우리 땅인데 <웃음> 적반하장 전설 와. 비버의 땅은 어제부터 시작됐다 <laughs> 아 어제부터 끝났다 <웃음> <웃음> 기상사태의 처음 관계 불꽃숭이를 없애라 우와 비버가 뭐요? 우와 엄청쎄다 붙어 니이 화이비 닮았죠? 우와 우리의 필살기를 <놀람> 말해 제 대왕 비버님 누구야? <놀람> 대왕 비비님은 이미 있어. <laughs> 저를 부르셨나요? 난 잠자는 게 제일 좋아요. 내 친구 잠만 언제 오지? 잠이 나더 자야겠다. <놀람> <놀람> 아, 그뜻 아니야. 잠자는 뜻이야. 우와, 육구승이 진짜 세다. <놀람> 뭐야? But I recognize 아, 야, 공격해야지 이겨야지. 물대포를 사용하자. 아, 직업이 택배 아저씨였구나. 어 물배달하는 아저씨였어? 어떻게 하지? 물대포 써, 바로. 써, 바로. 써, 바로. 아, 누군가 비상사태라고 외쳐야지 쓸 수가 있대요. 어, 바로 외쳤어. 비상사태다! 물대우 와, 역시 불 타입이라 물 타입한테 약하네. 어, 뭔 소리지? 나야! 꼬부기 <거북이> 등장! <laughs> 역시 10년 전그 꼬부기인가봐. 모부기까지 왔어요. 돌려 돌려 돌림판 <laughs> 이겼다! 돌왜왜왜왜 no, no, 왜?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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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Okay, no. oh, 왜 구하지 말라는 거야? 따라다니지 마. 우린재 팀이잖아. 그니까 따라다니는 거요? 난 아무것도 안 하고. 맨날 네가 마무리하니까. 이게 뭐냐고? 아 영웅이 되고 싶었구나. 오왜 저래? 아 이제 새로운 동료구나. 꼬북이가 이상이시 파일이랑 헤어지고 불꽃숭이랑 모북이랑 만났어요. 진아를 거부하는 자신감 없는 꺼북이 자식. 아 일부러 진을 안 하는구나. 오또 오, 진아이돌을. <laughs> 아 진화 거부의 돌이죠아 <laughs> 얘네 셋이 삼형제다 웃기다 헉 레벨 98이야? 어. 진작에 진화했어야 됐네 어 모부기한테도 극대를 날리고 있어요 그래 왜 같이 다녀 우리 다 싫잖아 마이디스 월 기브 오, 꼬부기는 강한 놈이지 저 산에 간다고? 어 산에 가서 특별 훈련을 할 거야 호빼기에 갈 거야 세상에서 가장 높은 산이라고? 어 명언을 날리고 가버렸습니다 하지마 가면 돌아오지 못한다고 아 불꽃숭이 는 그렇게 떠났습니다. 아 불꽃숭이가 간다. This whole experience is doing a lot for my self-esteem. 이이 왔다. 어 아, 어디 갔어? 아 어, 거짓말하고 있죠? 지하로 간다고? <laughs> 그래 다른 친구 찾자. 아니다. 잠자다가 내가 들었는데 불꽃우위는 산에 간다 했어 네? <놀람> <에? 놀람> 어... 지 <가지> 말자 <놀람> 왜 이러남? <일어나>? 잠만 <놀람> 보고 72시간만 더 자고 온 모두 다 깨어있으면 좋았더라고 아우 너무 좋다 <놀람> 짐 obviously doesn't want to be followed. We don't have a choice, b u t 야꼬부가 근데 10년 전에는 왜 파이리를 그렇게 했니? n we're both turtles and we're both not being forced to do this. I know his type. l l come around eventually. 파이리의 의리? 원래 의리는 파이리 파이리의 의지를 이어받는 건가요? no matter what happens. 과거로 가나요? 과거. 하이리를 죽이고 일주일 후라고 합니다. 어, 저 캐터피 자식 갑자기 그냥 시비 거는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어꼬기 당한다. 어 때리지 말라고 어 날 믿는다고, 날 믿는다고... 난캐토피의 노예가 oh, oh, 됐고, 파이리를 죽였고, 내가 알던 모든 친구들이 me. 나를 떠났고, 나를 oh, 이렇게 만들고, so 네가 나를 믿는다고... So 너무 행복해서 you. 죽겠다. So 친구를 죽인 me. 쓰레기 거북이... 진호인가 진호, 파이리가 원하던 진호... 진호... No. 하지 않을 거야. No. 하면 안 돼! 오오 파이리한테 진짜 엄청 미안한가봐 아 어, 이거 케피는 완전히 파이리처럼 변해버렸어요 저 파이리의 모자 아냐? 뭐야 와.. 파이리 머리가보다 아니 배틀하면 되지 죽여버렸어요. 이건 아니지. <laughs> 아, 저 캐터피 너무 무서운데? 며칠다야내배려가없다고 <laughs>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해. <laughs> 친한 친구여도 트레이너가 시키면 죽여버리는 충성심? 음. 어 돌아왔다 돌아왔다 하이디 죽었어? 에? 맞으니까 그만 얘기해. 울대포만 썼다면 이상희 씨는 캐터피 동굴에 살기로 했어. 가장 행복하게 살지 않을까? 아, 여행 이야기를 들려줬구나. 너무 슬퍼. 가, 아, 그래서 불꽃숭이를 필사적으로 지키는 거구나. 그래, 리자봉으로 진화했다. 진화했다. 비공식이지만, 진화를 안 하는 대신 엄청난 전략을 준비했다고 하는데, 과연 불꽃숭이를 구할 수 있을까요?